반갑습니다. 돈방석 위의 코인 이야기입니다. 현재 시간 오월 이십이일 오후 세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폴리곤과 향후 가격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시간 이외에도 주말 또는 밤 새벽 시간에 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스물네 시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매매 신호를 주는 승률 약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고성능 트레이딩 매매 지표 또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셀 신호가 나왔다라는 거는 시장 하락 신호를 준 셈이기에 숏포지션 매수, 그리고 buy 신호가 나왔다는 것은 시장 상승을 예상한 거기 때문에 롱포지션 매수입니다. 이렇게 신호가 나오는 대로 버튼만 눌러서 매수 매도 반복만 해주시면 되고요. 현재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현재 오 분봉 기준으로 최근 총 일곱 번의 거래를 해서 순이익으로만 약 오천오백 달러 정도 수익을 얻은 셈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영상은 녹화 열두 시간 동안 일 분봉 기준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고성능 트레이딩 매매 지표 그리고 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대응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모든 것을 무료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최근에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폴리곤은 어떤 장점이 있나요? 질문해 주셨는데요. 영상 후반부에 매수 매도하기 좋은 위치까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니까 끝까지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폴리곤 기사 보시게 되면 네오위즈부터 넥슨까지 판교가 폴리곤 택한 이유, 국내 게임사가 잇따라 파트너십 체결, 폴리곤 한국 인력 채용에 접점 확대한다는 내용인데요. 국내 유명 게임사인 네오위즈, 카카오게임즈, 넥슨까지 폴리곤과 협업한다는 소식입니다. 폴리곤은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느린 속도와 말도 안 되는 가스비를 줄여주기 위해 만들어진 프로젝트인데요. 폴리곤이 게임 회사에 주목받기 이전에는 페이스북, 스타벅스, 나이키, 아디다스, 디즈니 등 글로벌 대기업과 다수 블록체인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전통적인 기업의 웹쓰리 진출을 도울 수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들 중에서 폴리곤을 가장 뛰어나다고 보고 선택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현재는 게임의 블록체인 대중화 가능성을 발견한 폴리곤이 한국 대형 게임 회사들과 접점을 늘려나가고 있는데, 블록체인 게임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서 한국 게임에 투자하고 개발자를 육성하는 전략을 취하면서 앞으로 더 많은 파트너십을 맺어갈 것이다 라고 밝혔었는데, 며칠 전에도 호라이즌 블록체인 게임즈와도 파트너십을 체결하기도 해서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기사 보시게 되면 구글 클라우드, 폴리곤 랩스 개발자 도구 및 인프라 제공 협력한다는 내용인데요. 구글 클라우드가 폴리곤 프로토콜의 도입을 가속화하는 다년간의 전략적 제휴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 클라우드는 폴리곤 생태계를 사용하면서 구글 자체의 전용 블록체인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완전히 성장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폴리곤 프로토콜 전반에 대한 구글 클라우드의 지원은 더 많은 사람들이 웹쓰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게 돼서 게임이나 공급망 관리나 탈중앙화 금융 분야에서까지 넓은 방향으로 개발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더 많은 기업들이 폴리곤을 통해서 블록체인 기술을 수용할 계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시간이 일 년도 남지 않았고, 이후에 alt 시즌이 와준다라면 코인 시장의 추세를 따라서 향후에 큰 상승 수익 볼 수 있는 자리가 분명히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 오후에 숫자 칠 번 남겨주셨는데 제가 바로 다음날 일요일에 바로 답장 드렸고요. 오월 십육일 기준 전일 대비 상승률 일 위인 밀크 매수 신호 드렸습니다. 오월 십사일 오전 아홉 시에 매수가 사백 원대에 추세 지지선 라인 저점 부근에서 매수 걸어놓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지지를 받아주는 곳인 단기 매수 타점자리 사백 원대 예약 매수 걸어두라고 문자 드렸고요. 저항선 지점에 목표가 사백팔십 원의 매도 시그널 드리면서 다음날에 바로 이십 퍼센트 수익 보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은 꼭 이렇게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웬만하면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계속해서 뉴스 내용 보시면은 제롬 파월 의장이 현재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연준 의장은 인플레이션이 완화되는데 시간이 걸릴 것이며 중앙은행이 다음 달 금리 인상 여부를 고려할 때 데이터를 계속 살펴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파월은 최근 은행 부분의 혼란으로 인해 대출기관이 신용 제공을 철회하게 되었고 이는 아마도 경제성장에 부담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금리를 인상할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다음 금리를 높은 수준으로 인상할 필요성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파월 의장이 벤 버냉키 의장과 워싱턴에 있는 대담 중에서 은행이 혼란해지면서 신용 조건을 더 엄격하게 만들었고 경제성장과 고용 인플레이션의 부담을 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은행이 현재도 여전히 심각한 상태이고 그렇게 대출 기준이 강화되고 시중에 풀리는 돈이 줄어들면서 마치 긴축을 하고 있는 것 같은 효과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한 것들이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동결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해석했고 전문가들은 파월 의장이 다음 달에 금리를 올리지 않는 방향으로 기울고 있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금리 동결 가능성을 보시게 되면 유월 금리 동결 가능성이 팔십이 퍼센트, 금리 인상이 십칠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 대담을 통해서 삼십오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까지 내려간 모습입니다. 다음 내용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옹호론자인 신시아 루미스 의원이 말했습니다. 바이든의 비트코인 채굴 삼십 퍼센트 세금 지불은 말도 안 된다는 내용인데요. 루미스 의원은 계속해서 채굴자는 어디에서나 채굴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이 부문의 기회는 전 세계에 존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비트코인 채굴이 주에서 확산되도록 허용하는 것은 국가 안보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에너지 안보의 문제라고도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비트코인 채굴을 국가에서 더 지원해줘야 하고 어느 지역이든 가능하게 해야 한다는 거죠. 또한 비트코인이 환경을 정화하고 범죄자를 잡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스를 채취하는 데 낭비되는 에너지들은 원래 대기 중에 태워버리고 있는데 이 버려지는 에너지들을 비트코인 채굴 시스템에 적용한다면 환경을 파괴시키지 않고 오히려 환경을 정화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범죄자를 잡는다라는 것은 지갑 간의 코인의 이동을 모니터링하고 자금의 이동을 역추적해서 기록을 확인해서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을 불법적으로 사용한다는 건 잘 모르는 소리라고 할 수 있죠. 에프비아이에서 매년 비트코인 범죄 사례가 줄어들고 있다고도 발표했습니다. 이런 소식들을 최대한 빠르게 접하는 것이 여러분이 투자하는 코인, 주식, 부동산 같은 자산을 지키고 늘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참고해 주셔서 빠르게 소식 접하시고 코인 시장의 움직임을 매일 주시하면서 현재 진입 타이밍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코인 정보를 다루는 유튜브 영상들은 후행성, 즉 실시간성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영상을 찍고 편집자가 편집을 한 순간에 이미 유튜버가 말했던 모든 정보는 소통방에서는 이전에 공유되었던 옛날 자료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유튜브 영상으로만 코인 정보를 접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편하게 남겨주시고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실질적인 수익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폴리곤은 웹쓰리계의 제왕이라고 불리면서 세계적인 기업들과 끊임없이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생태계를 늘려나가는 비전이 매우 좋은 코인이지만 현재는 미국이 디폴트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경제 위기 속에서 거대 은행들까지 줄줄이 파산하고 있고 아무래도 비트코인도 짧은 시간에 급하게 상승한 만큼 단기적으로 앞으로는 약간의 조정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장기적 관점으로는 비트코인이 대안자산으로서 인정을 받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일 년도 채 남지 않은 반감기 시기까지 겹쳐진다면 비트코인 전고점까지 가격 상승 가능성 충분히 열려있기 때문에 현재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폴리곤 그럼 언제 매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보이신 대로 하락 추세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천천히 고점을 내려주면서 하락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알에스아이 지표상에서도 매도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작년 십일월 이후로 거래량이 점차 감소한 형태로 보았을 때도 단기적으로 조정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추세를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단기적 조정 끝에 다시 기술적으로 큰 상승이 조만간 나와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하락 추세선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저점을 깨지 않는 이 구간 구백오십 원대 가격 다시 돌아왔을 때 진입을 하셔서 예전부터 계속해서 저항과 지지를 받았던 이 구간 이천 원대 가격까지 상승이 나와준다라면 계좌 대비 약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나와줄 자리가 다시 와준다라는 거고, 또한 얼마 남지 않은 비트코인 반감기 시기가 와서 불장이 온다면 이보다 더 큰 추가 상승 가능성도 충분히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현재 가격 천백 원대 애매한 위치에서 진입하지 마시고 혹시나 여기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상세 대응 저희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추후에 어떤 차트를 그리며 내려오는지에 따라서 더 큰 조정이 올 가능성이 분명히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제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기 바라고요. 뿐만 아니라 방금 말씀드린 폴리곤 이외에도 본인이 물려있는 코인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소통방 입장 시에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일 대일로 상담 후에 매수 매도 타점까지 상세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꼭 앞으로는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받으시면서 실질적인 수익까지 가져가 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